사랑하는 인천교구 구반장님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올해 기도하는 가정 변화되는 기쁨으로 원래 교육을 이끌어가고 있는 여러분들의 영적 길라잡이 작은형제회 프란치스코회 소속 박희전 루케시오 신부입니다. 오늘 벌써 6번째 강의 하게 되었습니다. 벌써 여러분들 굉장히 빠르죠? 2022년도 이만큼 거의 중반에 다다랐습니다. 여러분들이 세우신 계획, 특히 이 코로나가 with 코로나가 되어감으로써 좀 더 본당이 활성화를 찾을 수 있고 또 좀 더 열심히 노력하실 수 있을 것인데 얼만큼 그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궁금하기도 합니다. 부디 여러분들의 본당과 또 여러분들의 가정에 하나님의 축복이, 하나님의 성령이 가득하셔서 활기 있는 아주 생동감 넘치는 그런 하루하루를 보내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제6과 부모의 기쁨은 자녀라는 이 6번째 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기쁨 18항과 262항 교재에 나타나 있죠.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녀는 가정의 소유물이 아니라 그들만의 삶의 길이 있습니다. 우리의 자녀가 그들의 여정의 진정 어디에 있는지, 자녀들의 마음이 진정 어디에 있는지 알고 있습니까? 무엇보다도 우리는 그러한 것들을 알기를 바랍니까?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정에서 자녀는 소유물이 아니라 그들만의 자체로서의 고유한 목적과 소명과 섭리가 있다는 것을 교회가 다시 일깨워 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녀에 대한 이 가르침을 되새겨보고자 저는 특별히 집회서 3장 1절부터 16절까지의 내용을 함께 배워보고자 합니다. 지난달에는 에페소서 5장 21절부터 33절까지 부부간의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했다면 제6과 자녀에 대해서는 이 집회서 3장 1절부터 16절까지가 성경에서는 잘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부모와 자녀의 상호 관계에 대한 가르침을 가르쳐주는 대표적인 묵상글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 부부 윤리를 이야기하고 싶으시면 에페소서 5장 21절을 찾아보시고, 자녀의 어떤 자녀됨을 이야기하고 싶으시면 집회서 3장을 찾아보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십계명 가운데에 제4계명 부모에게 효도하라는 점을 다른 곳과는 다르게 주님의 축복과 서로 연결시켜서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이 바로 집회서 3장이 되겠습니다. 총 3개의 부분으로 분할해서 살펴볼 수가 있죠. 3장 1절부터 6절까지는 부모에게 순종할 것을 권고하는 부분, 3장 7절부터 11절까지는 부모 공경과 하느님 경외를 연결시키고 있고요. 3장 12절부터 16절까지는 나이든 부모님에 대한 공경의 중요성을 알려주고 있는 대목입니다. 이 세 부분을 각 부분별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집회서 3장 1절부터 6절까지는 부모에게 순종할 것을 권고하는 대목입니다. 2절 본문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님께서 자녀들로 아버지를 영광스럽게 하시고 아들에 대한 어머니의 권리를 보장하셨다. 부모의 자녀 관계, 부모와 자녀의 관계가 그 당시에 있는 사회 관습적인 것으로 저자인 벤시라가 보지 않았고요. 주 하느님의 선물이라는 특수관계로 보았던 것이 남다른 안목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어머니가 공경을 받는 것이 아버지 공경에 이은 그냥 부차적이고 차선책인 덕목이 아니라는 점도 이야기합니다. 히브리 민족의 혈통 구원론에 다소 새로운 이론이 가미되는 경향을 보이는데요. 그것이 바로 부모를 공경하고 영광스럽게 하면 하느님의 복을 받는다. 그것이 천상의 책에 기록된다는 그런 덕목은 이전의 구약 사상에서 잘 드러나지 않았고 비로소 이 집회서에 가미되었던 요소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집회서부터 또 신약에 이르기까지, 우리에 이르기까지 하느님을 섬기는 것은 부모님을 섬기는 것으로부터 시작되되, 부모님을 섬기는 것이 그냥 그 자체로서 끝나지 않고 정말로 천상의 책에 기록될 만한 공적도 될 수 있다는 그런 올인원 통합적인 비전을 보여주고 있죠.
5절 본문에 보면요, 기도하는 날 받아들여진다라는 표현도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부모를 공경하고 성심성의껏 받드는 자녀가 합심해서 기도하는 날, 하느님 마음이 환하게 열리셔서 하느님께서 그 영혼을 위해 기도하는 것을 이렇게 허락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기도가 동반된 자선, 선행, 효도가 곧 주님 마음에 드는 최고의 공로가 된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부모 공경 자체가 목적이 되는 것이 아니라 기도가 동반이 되는 부모 공경이 하느님 마음에 든다라고 함으로써 방점이 기도에 더 쏠려 있는 것이지요. 집회서 3장 7절부터 11절까지를 보면요, 부모 공경과 하느님 경외심을 연결시키는 독창적인 어떤 집회서 벤시라만의 특징이 나타납니다. 7절 본문을 보겠습니다. 시작. 주님을 경외하는 이는 아버지를 공경하고 자신을 낳아준 부모를 상전처럼 여긴다. 섬긴다. 저자인 벤시라는 창세기의 야곱처럼 자녀가 부모를 속이면서 행동할 가능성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벤시라는 집회서는 구약의 창세기가 태어난 이후 한참 뒤에 쓰여진 책이므로 그 전승 안에 있는 그 허점, 빈점, 주의할 점까지 권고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공경할 수도 있는데 진심으로 공경해야 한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속임없이 공경해야 된다는 것을 너무나 못 받고 있습니다. 8절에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시작. 말과 행동으로 네 아버지를 공경하여라. 그러면 그의 축복을 받으리라. 시편 1편에서처럼 악인의 길, 의인의 길, 이런 식으로 정의가 무언가를 잘했을 때 주어지는 보상적 정의, 인과응보적인 정의를 깔고서 부모 공경과 연결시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행동하는 실천으로 실질적 선을 이루려는 그런 권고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0절에서 11절까지 보면 이렇습니다. 부모의 명예가 자식의 출세보다 훨씬 더 귀하고 중요함을 주지시키고 있다. 그러니까 이 오늘 가르침의 중심에 해당되는 3장 7절부터 11절까지는 부모 공경과 기도가 동반되었을 때 천상의 책에 기록될 만한 선행으로 여겨지기도 하고, 동시에 진심으로 하느님을 섬기듯이 부모님을 섬기고 부모님을 섬기듯이 하느님을 섬길 때 참된 축복이 내릴 수 있다는 점. 그러므로 이게 분리되지 않는다. 다시 말해 all in one, 모든 것을 다 연결시켜 준다는 연결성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영성 생활을 하면 할수록 영성에 대한 앎이, 깨달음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사실 모든 것은 하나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에 충실함으로써 다 충실할 수 있고 다 축복을 받기 위해서는 하나의 전력 투구를 하는 게 필요하다라는 것으로 일과 다, 다와 일의 연결성을 깨닫는 게 바로 현명한 사람이 되는 것이지요. 3장 12절부터 16절까지에서는 특별히 오늘날 시대에도 해당이 되는 연로하신 부모님 공경의 중요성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12절부터 13절까지 보시면요, 이렇습니다. 본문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얘야, 네 아버지가 나이 들었을 때 잘 보살피고 그가 살아있는 동안 슬프게 하지 마라. 그가 지각을 잃더라도 인내심을 가지고 그를 업신여기지 않도록 네 힘을 다하여라. 부모님이 연로하셔서 여러 가지 기능을 소실할 수가 있죠. 요즘은 요양병원이나 중증요양원들 같이 국가가 많은 부분을 커버하기도 하지만 아직도 집에 모시는 경우도 많이 있을 겁니다. 또 그런 부양의 의무, 피부양의 그런 그 가중, 또 부모님이 이렇게 짜증을 내신다든가 이럴 때 퍼뜨려지는 그 먹구름에 이렇게 뭉게뭉게 퍼짐으로써 가정에 있는 밝기가 굉장히 어두워지는 거죠. 그래서 눈에 다크서클이 생기고 마음에 그늘짐이 생기고 그리고 짜증과 미움이 이제 비빔밥이 되는 경우들이 너무나 많지 않습니까? 근데 이 말씀, 특히나 이 집회서의 3장 12절 13절의 말씀을 다시 새겨보면 어떤 고난이 있더라도 소실하더라도 포기할 수는 없는 것이 아버지, 어머니, 연로하신 부모님이니까 이를 업신여기지 않고 내 힘을 다하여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힘이 모자라면 힘이 되시는 분을 부르라 하는 뜻도 우리가 확장해서 생각할 수가 있는 것이죠. 흔히 여러분들 구반장님들, 구반원 식구들 가운데서 내 힘이 다 하고 소진했으면 그걸로 땡이다, 끝이다, 이제 더 이상 참을 수 없다 라고 하시는데요. 그런 충분한 피로도도 저도 이해합니다. 근데 피로도가 더 쌓이기 전에 힘이 되시는 주님을 더 청하고 기도로서 이렇게 맞이하는 그런 훈련이 함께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점도 잊지 마시고 함께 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코 자신이 자식의 채무인 연로한 부모를 봉양하는 것을 저버려서는 안 된다 하는 것이지요. 오늘 요즘에는 어떤 경우에는 국가의 기초생활보장제도, 수급제도를 악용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로 그 비참함은 이루 말할 수가 없지요. 그래도 우리가 믿는 사람들이라고 하고 믿는 믿음을 통해서 우리 능력 밖의 일들도 감당해낼 수 있는 하느님의 자녀라고 하면 구반장님들께서는 그 진리를 조금 더 독려해 주시면 어떨까. 포기의 눈과 절망의 그늘 속에 쌓여 있는 많은 구역 반원 식구들에게 이런 집회서의 말씀을 상기시켜 준다면, 그러면은 자신의 안목을 다시 하느님 쪽으로 튀일 수 있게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게 어떻게 보면은 제일 확실한 치유라고 할 수 있거든요. 14절부터 15절까지 말씀에는 이렇게 나타납니다. 하느님께서는 인간의 행위들을 다 기록해 두신다는 그런 믿음을 바탕으로 사실 이 본문이 쓰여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선액은 죄악을 용서받는 데 도움이 된다라는 사상이 또 이제 부모 공경과 결합되어 강조되었던 것이죠. 사실 지혜문학의 하나인 이 집회서가 쓰여졌던 사회적 당대 배경은 젊은이들이 한마디로 전통적 가치관보다는 신문물인 그리스 헬레니즘에 너무 홀딱 빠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른들의 입장에서는 부모 공경, 자녀와 함께 어울리고 야훼 하느님을 오롯이 받드는 그런 기존 전통 질서와 가치들을 젊은이들이 그냥 내팽개쳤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젊은이들을 설득하고 젊은이들 다시 유다 가치로 회귀시키기 위한 도구로서 부모 공경이라는 것과 하느님 경외심을 연결시키며 거기에 축복이라는 그 양념 소스를 곁들여서 한 그릇으로 내놓는 것입니다. 지금도 많은 경우 본인들이 부담스럽다고 해서 연로하신 부모님이든 아니면 병이 안 드신 그냥 건강하신 부모님든 그렇게 서로 이렇게 돈독하게 지내지 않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요. 사실 이 집회서가 가르쳐주고 있는 이 비전처럼 부모님을 정말로 하느님 모시듯이 섬기면서 하느님이 주신 선물이라고 부모님을 섬기고 이렇게 성심성의를 다하면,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진짜 진정한 축복이 있으리라고 저도 확신합니다. 그만큼 하느님이 귀하시고 좋으신 분이라는 것을 함께 받아들이는 최고의 올인원 영성 전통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16절에 보면 이렇습니다. 반대의 경우를 경고합니다. 부모님에 대한 불경행위는 신성 모독과 같다고 하고요. 그래서 저자 벤시라는 단언합니다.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이 주님 공경하는 100점짜리 길이고, 주님 공경을 하려면 부모님을 정말로 100% 공경해야 한다는 식으로 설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생명의 복음 43항에 나타나는 이 가르침이 오늘 이 강의의 어떤 일종의 결론이 될 것입니다. 부모 된 입장에서는 자녀가 전부일 것이고요. 자녀가 된 입장에서는 부모가 전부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고 마마보이, 파파보이가 되고 마마걸, 파파걸이 되라는 것은 아니지요. 다만 우리가 귀하게 여기고 소중하게 여길 마음의 자리에 일단은 영순위는 하느님이시되 1순위는 언제나 부모님이어야 제일 평안하고 질서 있고 조화롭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쏟아지는 내리사랑에 균열이 가지 않을 정도로 질서가 잡혀 있을 때 사실 내가 꼴찌가 되어도 아무 아쉬움이 없거든요. 왜냐하면 그 모든 누적된 사랑을 결국은 내가 섭취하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이기심으로 뒤집으려고 하는 것보다 내가 제일 꼴찌가 되는 게 오히려 더 나에게 큰 사랑이 누적 포인트로 온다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구반장님들께서는 그쪽으로 많은 식구들을 인도하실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게 사실 실제로 그럴 것이고 자녀들을 키우는 현명한 지혜의 눈이기도 합니다. 자녀를 가진다는 것은 매우 인간적이고 충만한 종교적 의미를 지닌 것입니다. 한 몸을 이루는 부부와 거기에 현존하시는 하느님께서 모두 참여하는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생명의 복음 43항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가정을 섬기고 부부를 섬기고 자녀를 귀하게 여기는 것이 하느님의 사랑하고 또 내 모든 삶의 질서를 평탄케 한다는 것을 함께 고려하면 정말로 모든 것에 있어서 올인원, 가심비의 영성은 바로 가정에 있다. 내가 정말로 비싼 노력을 들여서도 정말로 헌신적으로 아낌없이 사랑을 부어도 하나도 아깝지 않으며 오히려 그렇게 부을수록 모든 것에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고 주님의 축복까지도 함께 보너스로 받을 수 있는 그 장소는 가정에 있다라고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럴 때 바로 우리 주교님께서 말씀하시는 여러분들이 가정 사도직을 감당하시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게 가장 반복적으로 강조되어야 할 부분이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자, 늘 그렇지만 강의 속의 강의, 코너 속의 코너로 이어오고 있죠. 영성의 파노라마 시간입니다. 오늘은 행동주의 영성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요약을 하면 제일 첫 번째로 신비주의에 대해서 이야기해드렸고요. 자연주의도 이야기해드렸었고요. 전통주의도 이야기했었고요. 감각주의도 이야기했었고요. 금욕주의도 이야기했었습니다. 혹시라도 이게 생각이 나지 않으시는 분들은 이전 영상들을 한번 돌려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오늘은 행동주의 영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행동주의는 바로 이겁니다. 공의로우신 하느님을 섬기면서 이 세상 속에 나타나는 불의를 교정하고자 순교자적 사회 참여적인 영성을 통해 이 땅에 하느님 나라의 정의 평화가 드러나기를 증거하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사회가 복음으로 기쁨의 나라로 변모하기 위해 아낌없이 자기 자신을 산 제물로 바치는 누룩이 되는 영성이죠. 행동주의 영성의 장점과 단점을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우선 성경에 나타난 정의, 평화 개념을 그 누구보다도 적극적으로 구현하고자 앞장서는 사람들입니다. 또한 사회복지적 보조성의 원리, 그러니까 조력자로서 옆에 보호해주는 그런 사람일 뿐만 아니라 더욱더 나아가서 더 큰 사회를 교정하고자 하는, 구원하고자 하는 연대하는 정신을 이 행동주의 영성에서의 지침으로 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기쁨을 하강 확대, 연장시키려고 하는 영성이 행동주의 영성이고, 복음에서 말하는 하나님 나라 운동이 바로 이 여기에 해당이 된다고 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올바른 성경적 세계관을 가지도록 하고요. 의식화, 행동화에 개인과 공동체의 능력이 닿는 데까지 삶의 모든 영역을 망라해서 사회 각 분야에 영향을 미치려는 영성운동이 바로 행동주의 영성이라고 하겠습니다. 각종 사회적 갈등 이슈들의 목소리를 내는 것이지요. 비폭력 운동, 그리고 생태환경운동, 사회적 약자 보호와 인권운동 등이 바로 사회 행동주의 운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천교구에서 하고 있는 것을 예로 들자면 우리농이라든지 노동인권위원회라든지 아니면 생태환경이나 정의평화, 민족화해 이런 등등 사회사목과 관련된 이슈들의 목소리를, 교회의 목소리를 내는 게 바로 행동주의 영성에 따른 그런 기도, 묵상 활동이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이것도 잘못하면 우리가 성화, 가득히 하느님 사랑으로 쏟아지는 하느님 사랑을 받아서 이거를 확대 나눔해야 되는데 위로 구하지 않고 그저 활동에만 골몰하는 그런 프로파간다, 선전으로만 전락할 수도 있는 겁니다. 교회 내의 전통주의자나 금욕주의자들이 보기에는 그냥 보수적인 시민운동 단체로만 이야기될 수도 있죠. 그래서 그런 분들과 갈등을 빚기도 합니다. 보수주의 색채라고 하면 금욕주의, 그리고 전통주의, 세상의 흐름과 시대 징표와 관련 없이 주님의 거룩하고 경건한 것만 추구하려는 그런 경우에 행동주의자들과 서로 결이 달라서 오해를 서로 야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거의 균형점은 김수환 추기경님께서 말씀해 주신 부분에서 드러납니다. 개혁가이면서도 자기 영혼을 잃지 말아야 하고 활동가이면서도 기도하는 사람이어야 한다는 게 바로 행동주의 영성을 따르는 많은 사제, 수도자, 평신도들이 화두로 삼아야 될 방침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연스럽게 행동주의 영성의 우리 아이콘은 김수환 스테파노 추기경님이시죠. 얼마 전에 돌아가신 지 이제 13주년이 되었습니다. 제가 신학생 시절에 2009년에 우리 김수환 추기경님께서 선종하셨다는 소식을 듣고 조금 많이 이렇게 큰 별이 지셨구나라고 이렇게 안타까워하기도 했고요. 또 개인적으로는 저도 김수환 추기경님께서 잠시 머무셨던 생가가 있는 경상북도 군위, 지금은 곧 대구시와 편입되겠지만 군위군 출신이기 때문에 저희 본당 출신 본당 건너편에 보면 이 생가 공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김수환 추기경님을 많이 이렇게 공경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인데요. 이 추기경님께서 말씀하시는 행동주의 영성이 저와도 많이 연결되어 있어서 더 성심성의껏 나누어 드리고자 합니다. 김수환 추기경님의 행동주의 영성에서 가장 대표되는 건 바로 추기경님의 문장표 Pro nobis pro vobis et multis, 너희와 모든 이를 위하여. 여기 죄송합니다, V가 빠졌네요. 하여튼 너희와 모든 이를 위하여 라는 이 라틴어 그 문장입니다. 문구입니다. 그만큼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당신이 산제물이 되시는 것을 염두에 두셨습니다. 그리고 추기경님께서 겪으셨던 한국 근대사의 그 질곡 같은 그 부분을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일단 추기경님의 행동주의 영성의 특징은 몇 가지로 집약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 그분께서 순교자의 후예셨다는 점에서 행동주의자가 되려는 여러 모든 교우분들, 구반장님들은 순교자가 되려고 해야 될 것입니다. 순교자가 된다는 것은 이 시대에 무슨 뜻인가? 어떠한 반대에도 불구하고 어떠한 걸림돌에도 불구하고 모든 것을 주님 뜻대로 이루려고 하는 담대함이 필요한 것이지요. 맞서 돌파하겠다라는 의지가 실려 있는 삶입니다. 병인박해 순교자 집안이셨고요. 순교자 스테파노로서 순교자 스테파노, 성경에 나오는 그 스테파노를 주보로 삼으셨고요. 또 옹기로 생계를 이어갈 수밖에 없었던 순교자들의 후손의 후예로서 나고 자라셨을 때부터 사실 순교가 그분에게는 가장 밑바탕이 되었던 것입니다. 결론적인 영성이 서론이 되신 거지요. 영적 투쟁에서도 주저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느님께서 내게 주시는 사랑을 깊이 깨닫고 그 생명의 말씀을 생활에 구현해 나가야 되는 하나의 과업이라고, 인생 전체가 하나의 과업이라고 생각하셨던 그런 행동주의 영성이었습니다. 그리고 사회 참여도 하셨죠. 교회의 사회 교리는 사랑의 나라를 건설하기 위해 실행 가능한 유일한 힘이다 하면서 뮌스터에서 배워오신 사회학을 정말로 적극적으로 우리 한국교회의 제2차 바티칸 공회의 정신에 맞게 널리 전파하려고 노력하셨던 것입니다. 세상 속의 교회가 되어야 한다고 강조하셨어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언제나 세상과 인간의 모든 문제, 특히 가난과 고통에 신음하는 이들의 문제와 무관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육화적 영성을 통해서 모든 이의 밥이 되는 삶을 추구하셨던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이 마태복음 16장 24절의 말씀을 그냥 금욕주의적으로만 이해할 수 있는데요. 저는 본디 행동주의, 순교적인 정신으로 이것을 이해해야 예수님의 말씀을 100% 알아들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누구든지 내 뒤를 따라오려면 자신을 버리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라고 함으로써 전제가 되는 것은 하느님께서 내려주시는 쏟아지는 사랑, 로마서 5장에서 5절에서 말하듯이 사랑, 성령을 통해 부어 쏟아져 부어 내려지는 그 사랑을 이렇게 수평적으로 확장해 나가는 그 그림을 그려가는 겁니다.
쏟아지는 사랑을 경험한 사람은 유치하고 유아적인 자기 자신, 1인칭 주인공 시점의 자기 자신을 과감하게 버릴 수 있죠. 그리고 이제 어떠한 고난에도 불구하고 어떠한 십자가를 지더라도 불구하고 이 하느님 나라의 기쁨, 사랑, 기쁨, 평화를 확산시키는데 그 누구보다도 앞장설 수 있으면서 그것을 위해 이 지상에 오신 예수님을 따라 닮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 너무나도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인천교구 구반장 여러분, 세상이 각박해지고 어려워지고 또 많이 여러분들을 위축시키는 것이 분명합니다만 세상을 이기신 주님의 그 가르침에 따라 살아가다 보면 사실 모든 것이 어려웠던 것이 다 단순하게 열리고 풀릴 수 있다는 그런 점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인생은 복잡해 보이지만 사실 인생은 간단하고 구원은 어려워 보이지만 구원은 굉장히 명쾌하다. 이 점을 한번 묵상해 보시면 어떻겠습니까? 저는 그러면 여러분들과 함께 했던 오늘의 강의 함께 했음에 감사드리며 다음 시간에, 다음 달 강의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의 평화를 빕니다.